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한화오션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글로벌 폭락이 한화오션에도 영향을 줬는데, 우리 주초반 시장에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사실 그 KRX 시장에서는 음봉 형태로 마무리가 됐지만, 하지만 이제 NXT 시장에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시세가 좀 낙폭을 많이 줄였죠. 네, 줄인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을 하면 이런 모양으로 마무리가 된 거죠. 종합을 하면 이런 모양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월요일날 오후 3시 반 이후에 밀었다가 다시 위쪽으로 올라온 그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반등을 그래도 시도를 할 수도 있지 않겠는가, 이런 좀 생각을 갖게 만드는 그런 모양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만은, 해외 쪽에 특히 미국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상당히 좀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가격 권역에 지금 현재 위치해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속락을 하기보다는 등락을 좀 불규칙적으로 보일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이번에 그 상호관세권을 피해갈 수 있는 대박주, 네, 요거 하나를 제가 찾았어요. 이번에 새롭게 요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잘 공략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화오션 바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주시는 거 감사드리고 있고요. 오늘 제가 판단을 드리겠지만 세부적으로 변화가 많이 갈 수 있는 그 변수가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에 따른 실시간 전략은, 실시간 정보나 전략은 텔레그램 방에서 보완을 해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한화오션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텔방에서 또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 주시고요. 자, 여러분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NXT 시장에서 만회를 좀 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 사실 그 나스닥 선물이라든가 이 동향이 막판에 좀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일단 NXT 시장도 좋았고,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는 이런 얘기가 돌았죠. 90일간 상호관세를 일단 실시하지 않는다. 네, 이런 루머가 좀 돌았어요. 네, 이런 루머가 돌면서 이것이 나스닥 시장을 마이너스권대에서 좀 돌리는, 플러스권대로 돌리는 그런 패턴도 나타나고 그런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주가가 꽤 낙폭을 보여서 이제 그 바닥을 잡으려고 이제 불규칙 파동이 나오는 그런 타이밍이 온 거 아니냐 하는 생각도 들어가는 그런 부분입니다. 일단 그걸 좀 감안하셔야 되겠고요. 한화오션의 수급은 외인들이 일부 24만 주 정도 뭐 들어왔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공매도가 있습니다. 공매도가 아직까지는 적지 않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공매도가 좀 춤추게 만들 가능성이 좀 높아요. 대차 같은 경우도 3월 13일부터 해가지고요.
한 400만 주 정도 최근에 좀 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공매 압박에 대한 우려는 아직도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부분들을 다 감안을 해야 돼요. 물론 이제 조선섹터나 한화오션이 새롭게 그 방산 쪽의 이슈도 갖고 있는데 이 건이 상호관세에서 좀 나온 편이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은 이전에 미리 올랐기 때문에 공매도라든가 이런 부분에 좀 영향을 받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미국 증시도 그렇고 이제 불규칙 바운드로 단기 바닥을 잡고 위쪽으로 시세를 다시 돌릴 수도 있는 그런 타이밍이 어느 정도는 와 있기 때문에 뭐 계속 내린다고 해서 이제는 물량을 매도하기가 좀 애매한 시점입니다. 지금은요, 외인 수급을 좀 보고요. 그리고 미국 시장 상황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공매까지 좀 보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료보다는 이 수급이 지금 현재 주가를 만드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적으로 그것에 대한 판단을 잘 해서 그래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 그냥 물량을 계속 그대로 갖고 가는 것이 유리하다기보다는 좀 매매를 하는 것이 오히려 유리할 수 있는 국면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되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한화오션에 대한 개인들이 할 수 있는 대주 매도, 요거까지 좀 병행을 하시다면은 베스트 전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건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요 전번으로 한화오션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그래야만이 실시간으로 우리가 베스트 매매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냥 영상만 봐가지고는 영상은 늦기 때문에 좀 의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꼭 문자 주시고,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실시간으로 더 유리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한화오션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그게 중요하다고 봐요. 꼭 문자 주시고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막 10배, 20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우리가 한 50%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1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8,000원에서 15,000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7천억에서 1조 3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1조 5천억에서 2조 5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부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2 내지 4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입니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빨간 선이죠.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갈 거고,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실적이 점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2022년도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